4대4야 지금. 근데 전력적으로 따지면 푹찍한테 빅보스가 지고 진철한테 중독이 형이 지고 지호아재는 수삼이가 이길 건데 어디서는 팡이가 이기고 진짜 우리가 많이 밀리는 상황이야 메인전으로. 아니 만만히 형은 어디다 껴 그냥 씨. 왜 만만이겠어. 존나 만만하니까. 그냥 만만히 형 게임 접기 전까지 20만 투력 못 넘겨. 내가 봤을 때 20만을 찍더라도 안돼. 근데 밑에 쪽에서는 또 사실상 여기 투력 안에서도 뭐 회장형이랑 북직쿤, 앤틱보스 이렇게 하더라도 북직쿤, 앤틱보스 캐릭이 북직이가 과금으로 너무 많이 도와줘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희 쪽에 무조건 밀리게 돼 있어요. 북직이가 있는 한. 저는 북직이처럼만 게임을 할 생각이 없거든요. 그렇다고 뭐 중독이 형이나 수삼이 가겠어? 그것도 아닐 거고 답답해요. 그래서 여기서 나는 이렇게 오면 딱 만만해질 거다. 왜냐? 이 두 캐릭이 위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딱 이렇게 된다니까. 그러면 이 네 캐릭이 22만 투력을 넘어가. 23만 투력을. 그러면 23만 투력 넘는 사람이 이렇게 딱 맞잖아. 이 소형은 팡이형만 맡으면 돼. 정확하다니까. 아씨, 북주가 그만해라 진짜로. 아니 걱정돼서 아니 무서워서 아니 그만해. 따라하기가 너무 힘들어. 아니면 쪼리야 네가 북치기를 좀 꼬셔가지고 진짜로 어떻게 안 돼? 네 캐릭터 해가지고 북치꾼처럼 풀신화 가고 좀 힘드나? 미안하다 쪼리야. 그러니까 됐구나. 괜히 마상 좋네. 북치기 취향이 남자 쪽 취향이면 쪼리야 너 가능하다 진짜로. 너처럼 괜찮게 어? 아니 니가 딱 그런 게 있잖아 포스가. 응? 그 뜻이야 그 뜻. 야 우리한테 희망이 있다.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희망이 생겼다 쪼리야. 영화의 최종병기 활처럼 최종병기 쪼리. 같은 공간 같은 곳에 있어요. 서버 이 서버에.
아, 야 태쿠나, 그 뭐냐 혹시 뭐냐 북치기가 또 여행은 안 가나 혹시? 형이 뭐 비행기표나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저 아프리카 쪽이나 이렇게 해가지고는 좀 접대 한번 하고 싶은데 한 2달 정도로. 뭐 사실 뭐 이스라엘이나 이란은 좀 그렇고 크루즈 여행이 괜찮으려나? 존나 먼 걸로. 아니 뭐 무서운 말들에 뭐 캄보디아 찾고 뭐 필리핀을 찾아요. 그냥 순전히 저는 게임하느라 스트레스 받고 뭐 이런 부분 있을까봐 그래서 북치기 걱정돼서 2,500만원 제가 북치기 쏠게요. 30일보다는 60일이 나으니까 북치기가 2달 가자. 5천만원. 네, 바로 이체한다. 그렇지, 크루즈여행 60일 갔다 와라. 거기서 인터넷 안 되죠? 정확히 좀 알려주세요. 어? 우주여행 신선한데? 달 구경? 북치기도 웬만한 데는 다 가봤을 거지만 우주는 안 가봤을 거 아니야. 야, 이거면은 좀 처세가 될 것 같은데 진짜로. 잠깐만, 일론 머스크한테 한번 연락 한번 해볼게요. 머스크 형한테. 아, 지금 시기 안 좋아. 럼프 형이랑 머스크 형이랑 지금 싸워가지고 내가 둘 다 친한데 지금 머스크 형한테 내가 지금 좀 연락하기는 좀 그래. 둘이 싸웠어. 아유, 뭐 지원금을 끝내 어쩌네 저쩌네 하니까 정부 지원금을. 아, 근데 진짜 북치기가 원한다고 한다면 저는요 달여행 보내줄 수 있습니다. 길게 RF온라인 끝날 때쯤 오면 너무 좋고. 태쿤이 지금 몇 신화예요 형들? 태쿤이 못해도 지금 7신화 이상이지. 80. 저 집새끼는 뭐 전세계 나라를 구했냐 뭘 구했냐. 왜 돈 많은 사람들이 왜 태쿤이만 보면 침을 질질 흘리지? 저 새끼 옛날에 아스달연대기 할 때도 큰 손 하나 붙었었거든. 솔직히 부럽습니다. 그냥 그만큼 잘하는 거겠지 형들한테. 물든 빨든. 조만간 제가 태쿤이 불러가지고 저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넘사가 돼가는 느낌 자체가 있으니까. 그 넘사라는 느낌은 뭐냐면 내가 어차피 어떻게 해서 뭔가를 하더라도 쟤는 더 하겠지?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다른 부분이었으면 제가 그랬겠죠. 오케이 해봐! 하고 싶은 대로. 나도 똑같이 해줄게. 아니 더 해줄게. 예, 그런 말을 못해요. 예, 그렇게 할 놈이니까. 느낌이란 게 있거든. 딱 돈에 대한 개념은 없어 내가 볼 때. 저 같은 경우에는 과금을 할 때 어쩌다 한 번씩은 잔고라도 한번 보면서 아이고 여기다 얼마 정도 썼겠네 이러지만 북치기는 몇 억을 쓰던 얼마를 쓰더라도 그냥 술 한잔 먹었다 뭐 이런 느낌일 것 같고. 아 진짜라 북치기가 아니야. 그만해라 좀.